새로운 정부 노인 복지 혁신. 어르신들 통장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요즘 이런 고민하고 계신가요? 연금만으로는 도저히 생활이 안 돼, 병원 갈 때마다 돈이 너무 많이 나가. 물가는 계속 오르는데 우리 수입은 그대로야. 오늘 이런 걱정들이 많이 줄어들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노인 복지 대혁신, 정말 놀라운 변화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어요. 저는 복지정책연구소에서 십오 년간 일해온 이수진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정책 변화를 지켜봤지만 이번만큼 어르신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정책은 처음 본 것 같아요. 노인 빈곤, 높은 노인 자살률의 심각성을 느낀 정부가 불필요한 세금을 줄이고 노인복지 정책을 대폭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지난주에 만난 칠십칠 세 강할머니가 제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우리 같은 노인들한테도 이런 날이 올 줄 몰랐어요. 정말 고맙네요. 그때 정말 뭉클했거든요. 오늘 여러분께도 이런 기쁨을 전해드리고 싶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복잡한 정책 내용들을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이 좋은 소식들이 많은 분들께 전달됩니다. 앞으로도 노인 관련 정책들이 많이 나올 예정이니 알람 설정까지 하셔서 빠르게 소식 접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을 놓치시면 정말 아까우실 거예요. 어르신 한 분당 연간 최대 팔백만 원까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방법들을 모두 공개하거든요. 첫 번째로 가장 큰 변화가 기초연금 사십만 원 지급 확대와 부부 감액 문제 해결입니다. 지금까지 정말 억울하셨죠? 혼자 사시는 분은 삼십사만 원 받는데 부부는 이십칠만 원씩밖에 못 받으니까요. 결혼이 무슨 죄라고 이걸 줄이나 하는 생각 많이 하셨을 거예요. 드디어 이 불합리한 제도가 바뀝니다. 올해부터 감액률을 단계적으로 줄여서 결국에는 부부도 각자 전액을 받을 수 있게 될 예정이에요. 구체적으로 계산해드리면 현재 부부가 월 오십사만 원 받던 것이 앞으로는 월 육십팔만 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 한 달에 십사만 원, 일 년에 백육십팔만 원이 더 들어오는 거죠. 육십팔 세 김할아버지 부부 같은 경우를 예로 들어볼게요. 지금까지는 기초연금으로 월 오십사만 원을 받았는데 새 제도가 완전히 적용되면 월 육십팔만 원을 받게 되시거든요. 이 차액만으로도 매달 손주들 용돈도 더 주시고 부부가 함께 맛있는 식사도 더 자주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정말 획기적인 변화가 하나 더 있어요. 바로 일하시는 어르신들을 위한 정책이에요.
지금까지는 국민연금 받으면서 일하면 연금이 깎였잖아요. 이게 얼마나 말이 안 되는 제도였는지 아세요? 건강해서 더 일하고 싶은 분들의 의욕을 꺾는 제도였어요. 예를 들어 월 백이십만 원 연금 받으시는 분이 파트타임으로 월 사백만 원을 번다면 지금은 연금이 구십만 원으로 줄어들어요. 삼십만 원이나 손해보는 거죠. 그런데 이제는 일을 해도 연금을 깎지 않습니다. 위의 경우라면 월 삼십만 원, 연간 삼백육십만 원을 더 받으실 수 있어요. 일할 의욕도 생기고 경제적으로도 훨씬 여유로워지시겠죠. 두 번째는 의료비 혁신입니다. 정말 반가운 소식들이 많아요. 먼저 치과 치료부터 말씀드릴게요. 임플란트 때문에 고생하신 분들 정말 많으시죠? 지금까지는 육십오 세부터 평생 두 개까지만 보험 적용이었는데 이제는 육십 세부터 개수 제한도 대폭 늘어납니다. 육십삼 세에 임플란트 네 개가 필요한 상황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기존에는 사백만 원을 모두 본인이 부담해야 했는데 새 제도에서는 백이십만 원만 내면 돼요. 이백팔십만 원을 절약하는 거죠. 백내장 수술도 크게 달라져요. 지금은 기본 렌즈만 보험 적용되고 좋은 렌즈 쓰려면 추가로 몇백만 원을 내야 했잖아요. 앞으로는 프리미엄 렌즈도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어서 부담이 훨씬 줄어들 거예요. 무릎 관절 수술도 마찬가지예요. 인공관절 재료비 부담이 크게 줄어들어서 수술을 미루지 않고 적기에 받으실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리고 정말 혁신적인 변화가 간병비 지원이에요. 지금까지 병원 입원하면 하루 간병비만 십이만 원씩 나갔잖아요. 한 달이면 삼백육십만 원이에요. 정말 큰 부담이었죠. 제가 상담한 칠십일 세 한 할머니는 남편분이 폐렴으로 한 달 입원했는데 간병비로만 삼백오십만 원이 나갔다고 하시더라고요. 평생 모은 돈이 병원비로 다 나간다면서 눈물을 흘리셨어요. 이제는 간병비도 건강보험이 적용돼요. 본인 부담을 절반으로 줄여서 월 백팔십만 원 정도만 내면 됩니다. 월 백팔십만 원을 절약하는 효과죠. 건강검진도 완전히 달라져요. 지금은 이 년마다 기본 검진만 받았는데 앞으로는 매년 더 정밀한 검사를 받을 수 있어요. 암 검진 주기도 짧아지고 검사 항목도 늘어나서 조기 발견 확률이 훨씬 높아질 거예요. 세 번째는 돌봄 서비스 혁신이에요.
혼자 계신 어르신들이 가장 걱정하시는 게 뭔가요? 아플 때 누가 돌봐줄까 하는 거죠. 이제 그런 걱정 많이 덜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장기요양 서비스 시간이 기존 네 시간에서 여덟 시간으로 두 배 늘어나요. 그리고 본인 부담금도 줄어들어서 더 부담 없이 이용하실 수 있고요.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하루 여덟 시간씩 함께 계시면 정말 든든하겠죠? 식사 준비부터 약 챙겨드리기, 병원 동행까지 꼼꼼히 도움받으실 수 있어요. 네 번째, 주거 지원도 놀라워요. 낡은 집을 어르신이 살기 편하게 리모델링해주는 사업이 대폭 확대돼요. 화장실에 안전 손잡이 설치하고 바닥을 미끄럼 방지 타일로 교체하고 문턱도 없애주고 이런 공사비를 정부에서 대부분 지원해줘요. 그리고 정말 혁신적인 제도가 하나 더 생겨요. 다섯 번째, 바로 공공신탁 제도인데요. 이게 정말 대단해요. 예를 들어 육억 원짜리 집을 갖고 계신다고 해보세요. 이 집을 국가에 신탁하면 집에 계속 살면서도 매달 이백사십만 원 정도를 생활비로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나중에 돌아가시면 집은 자녀들에게 그대로 상속되고요. 집값의 사십 퍼센트 정도를 매달 나누어서 받는 개념이에요. 노후 생활비 걱정도 해결되고 자녀들한테 부담도 안 되고 정말 좋은 제도죠. 다음은 일상생활 지원 확대예요. 여섯 번째, 교통비부터 말씀드릴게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께 전국 어디서나 월 오만 원에서 십만 원씩 교통비를 지원해드려요. 버스나 지하철을 거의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는 거죠. 지방에 계신 어르신들도 이제 서울처럼 대중교통 걱정 없이 다니실 수 있어요. 병원 가기, 시장 보기, 친구들 만나러 가기가 훨씬 자유로워지겠죠. 일곱 번째, 통신비도 월 삼만 원씩 지원받으세요. 스마트폰 요금 부담이 확 줄어들어서 손주들과 영상통화도 마음껏 하시고 유튜브나 뉴스도 데이터 걱정 없이 보실 수 있어요. 여덟 번째, 전기료 지원도 시작돼요. 여름 에어컨, 겨울 난방비가 많이 부담스러우셨죠? 이제 월 이만 원에서 삼만 원씩 전기료를 할인받아서 연간 이십사만 원에서 삼십육만 원을 절약하실 수 있어요. 아홉 번째, 문화생활 지원도 있어요. 연간 이십만 원 상당의 문화바우처를 받아서 영화, 연극, 콘서트, 도서 구입에 사용하실 수 있어요. 한 달에 한두 번은 문화생활을 즐기실 수 있는 거죠. 마트에서 쌀, 기름, 생필품 살 때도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받아서 월 생활비가 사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줄어들 거예요. 열 번째는 그 외 중장년층을 위한 장년수당 신설도 눈에 띕니다.
육십에서 육십사 세 기초연금 사각지대였던 세대에게 월 십만 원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열한 번째, 노인 일자리 백사십만 개 확대 소식입니다. 공공 일자리를 넘어 디지털 교육, 복지보조, 지역 돌봄 분야 등 다양한 사회 서비스 영역에서 노인 고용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이는 생계 지원을 넘어 사회적 소속감과 건강 유지에 도움을 주는 정책이 될 것입니다. 열두 번째, 공공요양시설을 현재의 열 배 이상으로 확충할 계획입니다. 중증노인 케어, 치매 간호, 일상 지원까지 지역 내 가까운 요양시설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방문 요양과 주야간 보호센터를 확대하여 돌봄의 국가 책임제를 본격 추진합니다. 이제 모든 혜택을 종합해서 계산해 볼까요? 기초연금 부부 감액 완화로 연간 최대 삼백만 원, 국민연금 근로소득 감액 폐지로 최대 삼백육십만 원, 의료비 지원으로 연간 이백만 원, 간병비 절약으로 백팔십만 원, 생활비 각종 지원으로 이백사십만 원. 이 모든 걸 합치면 어르신 한 분당 연간 최대 팔백만 원에서 천만 원의 혜택을 받으실 수 있어요. 한 달로 치면 육십오만 원에서 팔십오만 원 정도가 더 여유로워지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변화인지 실감이 나시나요? 작년까지만 해도 연금으로는 도저히 못 살겠어, 병원비 때문에 파산할 것 같아 하시던 분들이 이제는 그래도 이제 좀 살만하네, 손주들한테 용돈도 더 줄 수 있겠어 하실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물론 이런 변화들이 모두 한 번에 이루어지지는 않아요. 단계적으로 진행되겠지만 분명한 건 정부에서 어르신들의 어려움을 진짜로 해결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노후의 첫 단추부터 국가가 책임져야 한다는 기조 아래 각종 정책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런 혜택들을 놓치지 않는 거예요. 좋은 제도가 있어도 신청하지 않으면 소용없거든요. 여러분이 그동안 나라를 위해 평생 열심히 일해오셨잖아요. 이제는 여러분이 당당하게 혜택 받으실 차례예요. 행복하고 여유로운 노후, 이제 현실이 될 수 있어요. 노인 복지에 심혈을 기울이는 만큼 새로운 복지 정책들이 쏟아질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새로운 정책 소식이 있을 때마다 가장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더 유용한 정보로 만나 뵙겠습니다.